수혜자가 관공서를 찾아오는 기존의 복지 정책이 이제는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 형태로 달라지고 있습니다. 이른바 찾아가는 동마을 복지센터 정책인데요. 성북구가 이를 도입한 지 어느덧 1년이 됐습니다. 박용 기자입니다.
차상위 계층으로 분류돼 기초노령연금으로만 생활하는 김모 할아버지. 성북구 삼선동 김 할아버지 집에 복지 플래너가 찾았습니다. 최근 폭우로 인한 비 피해는 없는지, 건강은 이상이 없는지 파악하고 매칭 가능한 지역 복지 자원을 찾습니다.
어르신들이나 아니면 빈곤 가정에 대해서 우리가 법적인 부분만 보통 <clears throat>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지금은 지역에 있는 자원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사례관리라든가 자원 발굴에 대해서 연결해드리는 활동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어서 복지.
성북구에 찾아가는 동마을 복지센터가 지역 수혜자를 찾아 발로 뛴 지 1년이 됐습니다. 복지 플래너와 복지관, 주민 등이 참여한 기념식에는 지난 1년간의 활동 사례 발표와 복지점 등 퍼포먼스 등이 마련됐습니다. 일부 동에서 시범적으로 운영되던 서비스가 지난 1년 동안 20개 전동으로 확대됐고, 이를 위해 총 130여 명의 복지공무원이 새롭게 충원됐습니다. 0세 아이와 65세 이상 가정에는 방문 간호사가, 위기 가정에는 사회복지사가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.
지난 1년간 복지 플래너들이 가정을 방문하고 또 지역을 직접 주민들과 함께 방문함으로써 체감도도 높이고요. 마을에서 서로 돌보는 공동체를, 그래서 정말 마을복지, 복지 공동체가 형성되는 그런 큰 계기가 되었다, 이렇게 평가할 수 있고요.
성북구는 한 단계 더 나아가 봉사단체와 지역기관들이 직접 집수리 봉사와 마을 결연 등에 나서는 마을복지 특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.